스마트폰 시장의 양대산맥 애플의 아이폰과 삼성의 갤럭시폰은 수많은 사용자들의 선택을 두고 경쟁하고 있습니다.
হ্যাঁ, এখন ঠিক আছে, এখন এখানে।
단순히 운영체제가 다르다는 점 외에도 디자인, 성능, 카메라, 사용자 경험 등 다양한 측면에서 뚜렷한 차이를 보이죠. 마치 각기 다른 매력을 가진 두 개의 세계를 탐험하는 듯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자, 지금부터 아이폰과 갤럭시폰의 주요 차이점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일. 운영체제와 생태계. 가장 핵심적인 차이는 바로 운영체제입니다. 아이폰은 애플 고유의 아이오에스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폐쇄적인 구조를 가지지만 최적화가 뛰어나 안정적이고 부드러운 사용 경험을 제공합니다. 앱스토어의 엄격한 검수 과정을 통해 앱의 품질 관리에도 신경 쓰는 편이죠. 아이폰, 아이패드, 맥 등 애플 제품 간의 연동성이 뛰어나 애플 생태계를 구축한 사용자에게는 매우 편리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반면 갤럭시폰은 구글의 안드로이드 운영체제를 기반으로 합니다. 개방적인 시스템으로 높은 사용자 자유도를 자랑하며 다양한 제조사의 기기와 호환성이 좋습니다. 갤럭시폰은 삼성의 독자적인 원 유아이를 위에 얹어 갤럭시만의 특색 있는 사용자 인터페이스와 다양한 부가 기능을 제공합니다. 구글 플레이스토어를 통해 방대한 앱을 이용할 수 있으며 사용자 맞춤 설정의 폭이 넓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디자인. 아이폰은 간결하고 통일감 있는 디자인 철학을 고수합니다. 각 모델별로 약간의 변화는 있지만 전반적으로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특히 아이폰 특유의 노치 디자인이나 다이내믹 아일랜드와 같은 요소는 아이덴티티를 확고히 하는 역할을 합니다. 소재 면에서도 고품질의 알루미늄과 글라스를 사용하여 견고함과 세련됨을 동시에 잡으려 노력합니다. 갤럭시폰은 다양한 디자인 시도를 통해 변화를 추구합니다. 플랫 디자인부터 엣지 디스플레이, 폴더블 폰까지 혁신적인 디자인을 선보이며 트렌드를 이끌기도 합니다. 후면 카메라 배치나 색상 선택 등에서도 아이폰과는 차별화된 개성을 드러냅니다. 플라스틱, 알루미늄, 글라스 등 다양한 소재를 활용하며 각 모델의 콘셉트에 맞는 디자인을 선보입니다. 삼. 성능. 아이폰은 자체 설계한 A 시리즈 칩을 탑재하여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아이오에스와의 완벽한 조화를 통해 앱 실행 속도, 멀티태스킹, 그래픽 처리 등 전반적인 성능이 매우 빠르고 효율적입니다.
특히 최신 아이폰 칩은 동급 안드로이드 폰 대비 우수한 성능을 보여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갤럭시폰은 퀄컴의 스냅드래곤이나 삼성 자체 개발한 엑시노스 칩을 지역 및 모델에 따라 탑재합니다. 최적화 기술의 발전으로 전반적인 성능이 꾸준히 향상되고 있으며 고사양 게임이나 멀티미디어 작업도 무리 없이 처리할 수 있습니다. 특히 갤럭시폰은 램 용량을 다양하게 제공하여 멀티태스킹 환경에서 강점을 보이기도 합니다. 사. 카메라. 아이폰은 자연스럽고 현실감 있는 색감의 사진과 안정적인 동영상 촬영 능력이 강점입니다. 복잡한 설정 없이도 뛰어난 결과물을 얻을 수 있어 point and shoot의 강점을 보입니다. 특히 시네마틱 모드와 같은 동영상 특화 기능은 아이폰만의 매력적인 요소입니다. 갤럭시폰은 다양한 촬영 모드와 에이아이 기반의 장면 최적화 기능을 통해 다채로운 사진 촬영 경험을 제공합니다. 고배율 줌 기능이나 전문가 모드 등 사용자의 의도에 따라 다양한 연출이 가능합니다. 최근에는 야간 촬영 성능도 크게 향상되어 어두운 환경에서도 선명한 사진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오. 사용자 경험 및 편의 기능. 아이폰의 아이오에스는 직관적이고 간결한 인터페이스를 제공하여 처음 사용하는 사용자도 쉽게 적응할 수 있습니다. 모든 기능이 일관된 방식으로 작동하며 업데이트를 통해 꾸준히 새로운 기능과 보안 패치를 제공합니다. 폐쇄적인 시스템 덕분에 보안성이 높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갤럭시폰의 원 유아이는 높은 사용자 맞춤 설정 옵션을 제공합니다. 테마 변경, 위젯 활용, 화면 분할 등 사용자의 취향에 맞춰 인터페이스를 자유롭게 구성할 수 있습니다. 삼성페이, 덱스덱스 모드, 화면 녹화 등 다양한 편의 기능을 제공하여 생산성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육. 가격. 일반적으로 아이폰은 갤럭시폰에 비해 높은 가격대로 출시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프리미엄 이미지를 강조하며 중고 가격 방어율도 높은 편입니다. 갤럭시폰은 다양한 가격대의 모델을 출시하여 소비자 선택의 폭을 넓혔습니다. 플래그십 모델부터 보급형 모델까지 다양한 라인업을 갖추고 있으며 프로모션이나 할인 혜택을 통해 비교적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가 많습니다. 결론. 아이폰과 갤럭시폰은 각각의 뚜렷한 특징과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이폰은 안정적인 성능, 직관적인 사용성, 강력한 생태계, 그리고 높은 보안성을 선호하는 사용자에게 매력적인 선택지입니다. 반면 갤럭시폰은 높은 사용자 자유도, 다양한 편의 기능, 혁신적인 디자인, 그리고 폭넓은 가격대를 원하는 사용자에게 적합할 수 있습니다. 결국 어떤 폰이 더 좋다고 단정하기보다는 사용자의 개별적인 니즈와 선호도에 따라 최적의 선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위에서 설명드린 디테일한 비교 분석을 통해 자신에게 가장 잘 맞는 스마트폰을 선택하시길 바랍니다.